안녕하세요. 자, 들어갈까요? 네, 가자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주식회사 한라 예산 하수관로 현장의 시공 담당을 맡고 있는 이광석 프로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저희 가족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4학년 이서연입니다. 여기는 1학년 이서연입니다.
현대아울렛 가산점에 자주 오는 편인데 그 체험단을 모집한다고 해서 솔직히 호기심에 좀 신청하게 됐습니다. 4년 정도 됐고요. 제가 스크린 골프를 많이 좀 즐겨 하다 보니까 거기서 타수를 줄여나가는 게 어쩌면 매력 중에 매력인 것 같고요.
네, 엄청 잘 치고 100점이에요, 100점.
저희 가족들이 다 자전거를 좋아해서 그냥 인근 동네에서, 그리고 자전거길도 잘 돼 있고 해서 자전거 타는 거 많이 즐기고 있습니다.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해?
제주도 가고 싶어요.
알았어. <laughs> 서율이는?
저희는 할머니 집 가서 물놀이하고 그리고 워터파크 가고 싶어요.
워터파크 가자고?
응.
그래. <laughs>
<laughs>
너무 나이 들어 보여.
악마 대 착한.
어?
우와!
어.
서율이 해보고 싶어.
그래, 해보고 싶어?
서율이도.
이것도 할 줄도?
응?
서율이, 이건 새 거여서 안 돼. 고! 과연 할 수 있을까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슈! 오! 아!
좋았어.
모자 쓰면 오장상주까지 생겼다, 오장상.
아니다.
근데 비 올 때는 모자 써야지.
아빠,
이거 비 올 때 쓰려고 살라고.
낚시하는 아저씨 같아.
낚시 안 하셨어? 네, 네. 알았습니다. <laughs> 여기서 골프웨어를 사본 건 처음인데 가족들이 애들이 골라준 거라 더 뜻깊게 필드에 나가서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요거요, 요거.
아, 예, 이거 골프웨어 중에서도 점퍼랑 그 다음에 흰 티셔츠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아, 네, 오늘 회사에서 그 쇼핑 지원금을 덕분에 저 골프웨어를 구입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뜻깊고 또 우리 가족들 애들한테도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회사 측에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자, 우리 인사하고 끝낼까? 자, 한라마켓 감사합니다.